할렐루야, 여러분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특별히 성탄절을 맞이해서 함께 나오시지 못하는 우리 할머니 권사님들을 위해서 엔젤라 사가님이 인사 말씀 해주시겠습니다.
Good morning, and I just want to tell you how much we miss you. We want to wish you a Merry Christmas. Please know that you are in our hearts and in our prayers. We love you, and we cannot wait until we can come back together to worship Christ as one body of believers. But know that we miss you, and God bless you.
예, 사가님이 너무 보고 싶은데 예배를 같이 못 드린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고 관심을 가지고 있으니까 저희 또 우리 사가님과 또 교회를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 가지로 도움 부탁드리겠습니다. 찬송 부르시면서 예배 드리겠습니다. 95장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의 기쁨 나의 소망 되시며 나의 생명이 되신 주 밤낮 불러서 찬송을 드려도 늘 아신 마음뿐일세. 나의 사모하는 선한 목자는 어느 꽃다운 동산에 양의 무리와 늘 함께 가셔서 기쁨을 함께 하실까. 길도 없이 거친 넓은 들에서 갈 길 못 찾아 헤매며 이리저리로 헤매는 내 모양 저 원수 조롱하도다. 주의 자비롭고 화평한 얼굴 모든 천사도 반기며 주의 놀라운 진리의 말씀에 전진하며 화답하도다. 나의 진정 사모하는 예수님 음성조차도 반갑고 나의 생명과 나의 참 소망은 오직 주 예수 뿐일세. 아멘. 찬송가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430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서 최은영 그루님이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아멘.
성탄절을 기념하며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와 그 은혜를 돌아보길 원합니다. 정결한 마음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를 다스려 주셔서 주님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교회가 되며 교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육간에 회복을 얻는 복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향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 깨닫고 은혜 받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모든 말씀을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기도 감사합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3절까지입니다. 짧으니까 함께 한 목소리로 읽으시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아멘. 오늘은 대강절의 마지막 주일인 크리스마스 주일입니다. 마지막 요한복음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8월에 세계적으로 한국의 위상을 높이는 큰 사건이 하나가 있었습니다. 바로 탈레반에게 점령당한 아프가니스탄의 현지인들을 구출해서 한국으로 이송하는 작전, 바로 작전명 미라클이 성공했기 때문입니다. 들어보셨죠? 그리고 이 작전을 통해서 무려 391명의 아프가니스탄의 사람들을 구출하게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 사건이 큰 의미가 있었던 것은 대한민국 외교사에 인도적 차원에서 다른 나라 현지인들을 구출해온 첫 사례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첫 사례에 미국, 영국, 독일, 프랑스 등 다른 강대국들도 큰 성과를 거두지 못하고 철수한 반면에 한국은 철저하게 미리 준비된 계획 아래 다른 나라들과는 달리 상대적으로 적은 인원과 비용 아래 가장 효율적으로 가장 많은 사람들을 구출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역사적인 사건 뒤에는 주 아프간 공사 참사관인 김흥일 참사관님이 계셨습니다. 특별히 그는 급박하게 아프가니스탄의 정세가 악화되어져서 탈레반이 수도인 카불을 장악해서 한국으로 급하게 귀국하는 상황에도 탈레반의 위험 속에 남겨질 것을 두려워하는 아프간의 현지인들, 특별히 한국 정부와 서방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돕던 현지 직원들, 그리고 그들의 가족들을 구하러 다시 오겠다는 약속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철저하게 준비한 결과 다른 서방의 강대국들도 성공하지 못한 구출작전인 미라클의 기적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국뽕이란 말 많이 들어보셨죠? 예, 소위 국뽕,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사건이었고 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눈여겨볼 것은 카불 공항을 점령하고 있던 탈레반의 눈을 피해서 미리 준비시켜 놓은 대로 그 지시를 잘 따라 준비한 아프간의 현지인들과 그리고 그 약속대로 구출작전을 실행한 대한민국의 군인들의 협동, 합동이 없었더라면 이 구출작전은 성공할 수 없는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당시에 입국한 사람들을 한국에 입국한 후에 취재했고 또 그리고 김 참사관의 인터뷰를 들어보면 장소와 시간과 또 운송 차량, 또 가족을 알아보기 위해서 옷을 맞춰 입는 등 여러 가지 연락망 등 아주 구체적인 준비를 철저하게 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이 가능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현지인들이 김 참사관의 약속을 믿지 않았거나 그가 한 명령대로 구출하기 용이하도록 준비되지 않았더라면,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돌아가겠다고 약속한 김 참사관의 약속을 만약에 사람들이 믿지 않고 준비 안 했더라면 그 모든 것이 헛수고였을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처럼 돌아가겠다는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이 이루어지도록 잘 준비되어짐, 이 두 가지가 없었더라면 아마 작전명처럼 아프가니스탄의 사람들에게는 미라클은 없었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러한 약속과 준비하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얼마 전에 일어난 한국의 아프간 구출작전 미라클이나 역사상의 다른 어떠한 사례와도 비교할 수 없는 인류 역사상의 가장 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 요한복음 이전의 내용들을 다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예수님은 수없이 많은 기적과 이적을 베푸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와 소망을 또 심어주셨습니다. 하지만 앞장에 보시면 그가 온 본질적인 목적인 십자가의 사건을 이야기하고 그 십자가의 사건이 이루어지고 나면 자신이 더 이상 그들과 함께 할 수 없을 것이라고 특별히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때 제자들은 근심에 빠지게 됩니다. 그리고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기존의 서기관 또 바리새인 대제사장과는 달랐던 자신들의 참된 리더, 바로 선한 목자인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과 이적과 여러 가지 능력으로 그와 함께 함으로 누릴 수 있었던 자유와 여러 가지 혜택이 있었는데 갑자기 그러한 목자가 없어지게 되면 그들을 보호해주거나 돌봐줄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로 인한 불안감과 좌절감에 그들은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때 바로 오늘 본문 9절이 시작됩니다. 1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근심하지 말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예수님 자신을 믿으라고 이야기하십니다. 그럼 무엇을 믿으라는 것입니까? 계속해서 2절 3절에 이야기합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 처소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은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곁으로 가시고 그곳에서 우리가 그곳에 올 수 있도록 준비하시고 다시 우리를 데리러 오시겠다는 약속을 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약속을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일을 그렇게 다 하도록 예수님에게 모든 권위, 모든 전권을 맡기신 하나님을 믿는다면 마음에 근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다시 오심을 기다리라고 하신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가 성경 공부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여러 가지 하나님의 속성이 있지만 구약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 중에 하나가 바로 언약, 약속입니다. 창세기 15장에 보면 아브라함을 축복하시기로 한 하나님이 그 약속의 증거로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나중에 집에 돌아가시면 혹시 모르시면 창세기 15장을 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동물들을 둘로 쪼개 제사한 아브라함 앞에 하나님이 불로 나타나셔서 그 쪼개진 동물 사이를 지나가시며 그 동물을 다 태웠습니다. 그리고 그 의미는 약속을 지키지 않을 경우 쪼개진 동물과 같이 자신을 찢겠다는 만큼의 아주 확신을 가진 그러한 약속이었습니다. 결국 그 약속은 어떻게 했습니까? 현재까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후손, 바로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인 하늘의 별과 바다의 모래와 같이 셀 수 없을 만큼의 믿음의 후손들이 지금도 그리고 미래에도 우리를 포함한, 우리의 자녀들을 포함한 그러한 믿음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그 약속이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당대에 아브라함의 후손들인 이스라엘 백성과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신실하심을 예수님은 이야기하시며 그 약속을 믿고 근심하지 말고 처소를 예비하러 가는 자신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러한 약속을 믿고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하도권님, 지난주에 잘 들으셨죠? 지난주에 우리가 무엇을 준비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까? 제가 대답하겠습니다. 죄사함의 회개를 하고 주를 기다려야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준비되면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영원히 그와 함께 살도록 하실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현재 우리의 상황이 마치 조금 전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탈레반이 장악한 아프간에 남겨진 사람들과 같더라도 다시 오겠다고 약속한 김 참사관의 약속을 믿고 준비한 현지인들처럼, 아니 사람의 약속조차도 믿고 기다려 준비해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는데 어떻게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지금도 쉬지 않고 운행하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만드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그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약속하신 그 약속을 지키시지 않겠습니까? 민수기 23장 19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않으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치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이처럼 반드시 그 약속을 기다리면 우리를 영접하러 주님이 오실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이 쓰여진 당시에 우리가 보고 있는 이러한 성경이 쓰여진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전에 한 선교사님 표현에 의하면 예수님이 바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 인생이 꼬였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오시기로 했는데 바로 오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을 두려워하고 떠는 사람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고 소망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그리고 현재 우리 이전의 많은 세대들도 그러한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결국 그 오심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 한편으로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니, 혹시 예수님이 이미 오신 건 아닌가? 여러분, 예수님이 이미 오셨을지 모릅니다. 물론 신학적인 논쟁의 소지가 있을 거라 제가 이렇다고 단정 지을 수 없지만 이미 예수님이 오셨고 우리는 요한계시록에서 이야기하건 후천년, 바로 환란 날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것을 떠나서 분명한 게 하나 있습니다. 세대적 종말론과 여러 가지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사람들이 합니다. 그리고 돌아가는 세상의 풍조와 징조들을 통해서 종말이 다가왔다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일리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다 뒤로하고 가장 확실한 사실, 바로 종말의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나 여러분들 개인의 종말, 바로 저나 여러분 모두가 결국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와 장소와 모든 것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죽는 것 하나는 확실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확실한 사실 하나만이라도 알고 있다면 세상이 두 쪽이 나든 세 쪽이 나든 내가 믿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있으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 오심이 지체될 때 우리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내 신앙 지키고 살아가는 게 힘든 세상입니다. 열심히 믿으려면 주변에서 너만 열심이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사는 선별적인 신앙생활을 합니다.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도무지 주변에 시험거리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연약한 내 자신이 세상과 타협하고 싶어집니다. 편하게 신앙생활 하기를 원합니다. 어떤 집사님이 예전에 이야기하셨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우리 몸에 스위치가 있다고 합니다. 토요일하고 일요일에만 스위치를 키면 크리스찬이고 교회를 나가면 또 스위치를 꺼서 일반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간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많은 유혹들이 세상에는 즐비합니다. 더욱이 내 마음이 갈등하고 번민하게 됩니다. 에이, 남들도 다 그러는데 뭐 대충 신앙생활 하지. 적당히 믿을까? 야고보서 1장 2절부터 8절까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오직 믿음으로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유동하는 바다 물결 같으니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특별히 8절에 두 마음을 품은 사람에게는 모든 일에 정함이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세상에서도 사람이 어떠한 일을 이루고 성공하기 위해서는 안 되면 말고 아니면 다른 대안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바로 일이 될 때까지 고군분투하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인간적으로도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해 인내하고 노력하는데 하물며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사는 믿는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합니까? 살다 보면 그리고 신앙생활을 올바로 하다 보면 많은 시험이 있습니다. 유혹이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모든 일을 통해서 내 자신의 연약함을 발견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을 뒤로하고 신실하신 약속의 하나님의 약속, 그리스도를 통한 다시 오심의 약속을 믿는다면 온전히 구원을 이룰 때까지 우리가 인내, 바로 오래 참을 때 우리가 자격이 되어서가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은혜로 말미암아 결국 하나님과 동행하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설교 제목이 뭐죠? 인내로 이루는 약속입니다. 우리는 이미 회개한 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로 인해 구원받은 자들입니다. 아멘입니까? 또한 우리는 우리를 위해 처소를 예비하러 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약속을 믿는 자들입니다. 그렇다면 더디 오는 것 같아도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같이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인내하며 기다릴 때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신 하나님의 은혜를 향한 소망이 우리에게 주어지어지는 하루하루를 감사와 찬양으로 그리고 평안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하나님을 기업 삼아 이 땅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이루며 살아가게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연약함, 주변의 상황들을 통해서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지고 지치고 힘들고 탄식할 수밖에 없지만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믿기 때문에 우리가 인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고자 우리의 전부를 드릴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을 우리가 누리며 많은 사람들에게 마음껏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의 시즌의 크리스마스를 우리가 즐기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거듭난 삶을 살아가게 주님이 도와주시고 그로 인해 세상에선 줄 수 없는 참 평안과 기쁨과 감사가 우리 마음 가운데 넘쳐서 우리의 날마다 삶 속에서 우리 입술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을 통하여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이 드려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 시간 성령을 통하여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